안녕하십니까. 차의과학대학교 스포츠의학대학원 선수트레이닝 전문 8기 이준표입니다. 지금부터 기말고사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subject입니다. 17살 남자로 축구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현재 고등학교 축구선수로 활동하고 있고 8월 30일경 feinting 동작에서 좌측 무릎이 안쪽으로 꺾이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당시 무릎에 힘이 빠진 듯한 느낌을 받으며 심한 통증이 발생했습니다. 병원에 내원하여 MRI 검사 결과 ACL과 MCL의 partial tear 진단을 받았고 이후 2주간 cast를 착용하며 무릎 움직임을 제한하라는 의사 소견이 있었습니다. 진단받은 병원에서 cast 제거 후 한 달간 휴식과 물리치료만 병행했으며 손상 한 달 반이 지난 후 재활을 시작하려고 방문한 선수입니다. 방문 당시 ROM 제한과 통증이 발생했는데 VAS는 2에서 3 정도였습니다. 다음은 object입니다. Deformity랑 redness, 뭐 swelling, heat는 없었고 pain은 VAS 2에서 3 정도, 그리고 patella 아래쪽 tendon 부분과 MCL에서 촉진했을 때 통증이 발생했습니다. 이후 ROM과 MMT를 측정했는데 제한된 ROM과 좀 떨어진 MMT 수치를 확인했습니다. 다음은 assessment입니다. Special test 총 9가지를 진행했습니다. ACL을 검사하기 위한 4가지 테스트에서는 모두 양성 반응, 그리고 meniscus 테스트 3가지에서 음성 반응, 그리고 valgus stress와 patellar glide test에서 양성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ACL sprain, MCL sprain, instability, meniscus lesion은 확실히 밝혀진 병명이었고, 그리고 patella tendinitis, 그리고 Larsen Johansson, 그리고 plica, PFS, fat pad injury는 좀 불명확해서 세모로 표시했습니다. Problem list로는 ACL과 MCL 있고 단기 목표로는 무릎의 ROM 회복, 그리고 quadriceps, hamstring, adductor muscle strength와 improvement, 그리고 무릎과 코어의 안정화 운동들, 그리고 장기 목표로는 필드로의 복귀로 목표를 잡았습니다. 다음은 plan입니다. Quadriceps와 hamstring, 그리고 adductor muscle과 popliteus의 매뉴얼을 통해서 좀 더 근육을 이완시켜 볼 예정이고, 추가적으로 icing과 compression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Phase 1에서는 각도 운동들, ROM 회복 운동들과 기초적인 근력 운동들, 그리고 phase 2에서는 좀 더 강화된 근력 운동과 가벼운 고유수용 감각 운동들, 그리고 phase 3에서는 더 강화된 고유수용 감각 운동들과 스텝이나 plyometry, 그리고 강화된 strength 운동들을 좀 더 진행시켜 볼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기말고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